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뭐 어찌되었건 원하는 스펙업은 아니지만 예, 그래도 조금 했기 때문에 어, 암굴 어려움을 가볼까 합니다. 이게 제가 몇 번 했을 때 딜이 안 밀려가지고 못 깬 적이 한 몇 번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뒤로 예, 보통만 돌았었어요. 근데 한번 이제 방을 만들어 보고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냥 아리엘이나 살걸. 아리엘 두 개만 있으면은 일단 피브이 증폭은 다 끝나거든요. 그냥 저거 할걸.
각오를 보여라. 내가 당했다고.
이제 저도 여기서 조율석 파밍해가지고 다 명중 붙여야겠어요. 그래도 또, 어, 템 좀 바꿨다고 새로운 던전에서 이제 돌게 됐으니까 좀 재밌게 해볼 수 있겠네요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